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전쟁에 임하는 군인은 승리가 목적이죠. 예. 승리해야 본인의 목숨도 구할 뿐만 아니라 또한 본인이 위해서 싸우는 나라도 더 안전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승리가 목적이기도 하지만 그 승리도 맞서 싸우는 적군의 병력이나 무기가 그 적군이 월등히 우세하다고 한다면 목적된 승리를 얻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물론 무기 가지고 병력 가지고 전쟁에서 꼭 승리하는 것은 아니지만 상대방의 전력이 월등히 정말 우리들보다 우세하다라고 할 때에는 승리 얻기가 쉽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 보면 하솔왕 야빈이 이스라엘과 맞서 싸우기 위해서 군대, 즉 연합군을 조직합니다. 여기에 참여한 그 연합군들의 규모를 보면은 왕들의 이름이 여러 명 나오고 또 이름이 명시되지 않은 여러 명의 왕들이 거기에 합세했고요. 그 다음에 여러 흩어져 있던 족속들의 그들이 군대를 이끌고 함께 거기에 참여함으로, 즉 자기의 땅을 지키려고 그렇게 합세하여 규모가 큰 군대가 만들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었던 말씀의 4절 말씀을 여러분들 잘 보시면 그 모인 군대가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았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 병거라고 하는 이 전투마차, 사실 그 당시에는 애굽이나 가지고 있던 이런 이게 전투마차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전투마차까지 준비해가지고 지금 이스라엘을 맞서서 싸우기 위해서 전쟁을 하려고 다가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표현을 보면은요, 요단강 서쪽에 있는 이 왕들이 작정을 하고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작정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땅에 발도 들여놓지 못하도록 몰아내고 결국은 죽이려고 하는 그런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작정하여 준비하고 덤벼드는 적 앞에, 그럼 어떻게 싸워야 이스라엘은 승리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기로는 더 많은 군대, 더 좋은 병기를 준비해야 되겠죠. 적어도 맞서 싸울 수 있는 병기가 준비되어 있어야 전쟁에서 한번 싸워서 승리를 얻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오늘 말씀 속에서 보면은요, 이 작정하고 준비하고 덤벼드는 적 앞에서 이스라엘이 싸워 나아가는 방법은 그런 군대 혹은 병기, 그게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우리 믿는 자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그 어려운 일을 우리가 어떻게 싸워서 이겨낼 수 있을까, 극복할 수 있을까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열쇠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개인적으로 살면서 세상이 가지고 있는 그 큰 규모의 세상 것들을 다 우리가 거기에 맞서 싸울 수 있도록 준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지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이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키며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며 그리고 꿈꾸고 소망하는 것들을 하나하나 이루어 나아가기 위해 세상이 우리에게 호락호락 그 길을 허락해 주지 않을 때 어떻게 우리가 그들과 싸워서 승리할 수 있겠냐라고 하는 것이죠. 여호수아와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우리에게 그 길을 알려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첫 번째로 6절 말씀 읽으십시다. 6절 찾으셨습니까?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아멘. 예, 이 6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할 수 있는 그 승리의 비결은 만왕의 왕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있음을, 다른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해주시고 그들을 위해서 말씀해 주시고 그들을 위해서 역사해 주시는 것을 통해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이스라엘 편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두려워 말라. 그리고 두려워 말아야 할 구체적인 근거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냥 두려워 말고 그냥 가서 싸워, 이게 아니에요. 우리가 읽었던 6절 말씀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해 주시고 내일 이맘때, 즉 전쟁이 시작되는 내일 이맘때 내가, 즉 하나님이 그들을, 바로 연합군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겠다. 너희들은 그냥 몰살시키기만 하면 된다. 말의 뒷발에 힘줄을 끊고 병거를 불사르기만 하면 승리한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예. 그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근거까지 알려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일 이맘때 그 너희를 맞서 싸우는 그 군대가 너희들 앞에 정말 다 쓰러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승리의 비결은 무기 아니었습니다. 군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전쟁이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어떻게 하셨어요? 그 군대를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전쟁이 전개되어 승리하게 될 것이니 너희들은 그대로 따르라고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믿고 전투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면서 승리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들도 우리들의 삶을 살아갈 때 두렵고 떨리는 일들이 우리에게 다가오기도 하지요. 예. 때로는 시간이 정해져 있기도 합니다. 몇 월 며칠까지. 그런데 여러분들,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가 두려워 떨기 시작하면요, 우리의 믿음을 제대로 지켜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눈앞에 보이는 군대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이 준비한 전쟁의 무기는 얼마나 정말 대단합니까? 그런데 하나님 말씀해 주시니까, 그렇죠? 그 전쟁은 이미 이스라엘의 승리가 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요, 우리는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가 확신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해 주실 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펼쳐져 나아갈 것인지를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믿고 확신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옮겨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내일 이맘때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렇죠? 예. 우리들의 인생에 그 고비가 다가오는 시점이 있는데 그 때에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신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시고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믿음의 귀를 종긋 세우고 잘 들어서 그것에 순종하며 힘을 얻을 때 우리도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두 번째로 9절 말씀 보십시다. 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아멘. 이 9절에 아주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어떻게 전쟁에서 완전한 승리를 거둘 수 있었을까? 바로 이 표현이죠. 여호수아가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누가? 하나님께서. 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행함. 듣고 한쪽 귀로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듣고 기억했다가 하루 지난 전쟁터에서, 예, 하나님의 승리 기세를 주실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발의 뒷발 힘줄을 끊고 병거를 다 불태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통 전쟁에서 승기를 잡으면 적군이 가지고 있던 좋은 병기는 빼앗아 가지고 다음번 전쟁에 쓰려고 자기 것으로 만듭니다.
그러니까 말과 병거, 사실은 이 병거는 최신 무기거든요. 애굽이나 가지고 있던 그런 무기를 빼앗아 가지고 이스라엘이 무기로 가지게 된다. 그럼 그 다음 전쟁에서 주변에 있는 그 가나안 족속들이 함부로 대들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 믿고 나아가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기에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해 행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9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 11절부터 15절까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여호수아가 하나님 말씀 명령하신 대로 행했는지가 쭉 설명돼 나오는 걸 보게 됩니다. 모든 지역에서, 하솔을 비롯한 모든 지역에서 여호수아가 동일하게 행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들도 우리들의 신앙생활 속에서 승리하며 하나님 주시는 기쁨을 온전히 맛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죠? 끝까지. 시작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이 하나님 주신 말씀을 지켜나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작은 참 좋았는데 갈수록 용두사미가 되면 안 되죠. 시작부터 끝까지 동일하게, 아니 더욱더 믿음의 열심을 내면서 달려나가는 우리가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인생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꼭 우리가 풀고 나아가야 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시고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덧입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여호수아를 향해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싸워야 될 싸움 미리 나아가 싸워주시고 그 싸움을 우리의 손에 붙여주신다 말씀해 주시니 그 말씀을 듣고 믿고 의지하며 살아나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주신 말씀에 순종할 따름입니다. 가장 쉬운 것 같지만 때로는 가장 어려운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말씀 믿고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이 어린아이와 같이 순전한 믿음이 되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말씀이 내 삶 속에 결코 해가 되지 않음을 저희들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끝까지 말씀을 준행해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역사해 주시고 때로는 어렵고 힘들지만 견디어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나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 주신 말씀이 승리의 원동력이 되어서 우리의 삶을 지키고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